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모든 전승 가운데 부활신앙이 가장 중심입니다. 이 전승이란 것은 구전으로, 예, 사람의 입으로 입으로, 예, 이렇게 내려온 것을 전승이라고 하는데, 예, 굉장히 중요하죠. 예. 신학자 칼 바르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예. 이분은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 승인하셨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예수님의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 승인하신 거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역사적인 종교입니다. 부활신앙은요, 나사렛 예수가, 인간 예수죠. 나사렛에서 태어난 그 인간 예수가 나의 주님이 되기 위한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역사 속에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나의 삶의 통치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현재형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 있으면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도 잘 아시죠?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있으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now here, 바로 오늘 우리 헤브론교회 지금 이 자리에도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게 확실해야 됩니다. 예?
우리는 주님과 부활하신 주님과 손잡고 다닐 만큼 옆자리에 있는 어, 여러분들 서로 얼굴을 맞대고 인사하듯이 우리 예수님도 지금 여기에 계셔서 우리와 인사 나누시고 대화하고 아주 리얼한 거죠. 이게, 이게 부활신앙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십자가에 대한 정당성을 인정하는 판결입니다. 예. 부활은 십자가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 초대교회 때부터, 예. 기독교가 시작할 때부터, 예. 이미 오래전부터, 예. 이 고난, 죽음, 부활, 이게 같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초대교회 어떤 우리 어, 예, 분은 성금요일 기념하지 마라 할 정도로, 예, 이제 부활이기 때문에, 예, 그 정도로 이렇게 이야기한 분도 계십니다. 그냥 그, 그건 고난으로 받아들이고 기념하는 건 하지 마라 할 정도로 부활을 중요시했습니다. 예, 그때는 주의 날이라고 했죠. 주의 날. 예. 그죠? 그러니까 초기에는 유대교 안식일 날 예배를 드리다가, 예, 금방 이제, 예, 이 부활한 첫날, 예, 이날을 주일날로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란 무엇입니까? 희생이요, 고난이요, 슬픔이요, 미련이요, 실패와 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은 그리스도인의 십자가적인 삶을 바보다, 천치다. 그렇게 살아서 어떡할 거냐. 희생만 하고 그 고난을 겪으면서 슬픔을 겪고 실패하는 그게 무슨 그게, 예? 종교냐. 그 미련하다. 세상은, 예? 따지고 투쟁하고 권리를 찾고 이권을 가지고 말이야. 자신을 선전해서 올라가는 것이 세상에서는 가장 똑똑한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정신입니다. 예?
간 뭐 얼마나 뭐 이제 아이들까지도 투쟁하고 말이죠. 앞으로 점점 더 할 겁니다. 다툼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부부 간에도 따지고 주장하고 뭐 이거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이게. 그러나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따르고 있는, 우리가 따르고자 하는 이 예수님 한번 보세요. 죄도 없어요. 우리는 죄 있으니까 뭐 맞아도 되고 좀 욕 들어도 되고 그런 존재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어요. 예. 없는 분인데도 역사상 가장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면서도, 이것은 벌써 어, 세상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재판 중에 가장 불의한 재판 일 등, 예수 재판입니다. 그거는 역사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재판을, 가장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면서도 한마디 변명을 하지 않았어요. 한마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 맞으면서, 볼을 맞으면서, 창을 찔리면서, 군홧발에 맞으면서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저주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정당성을 조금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혈기를 부린 적도 없고 눈빛으로도 내가 내려가서 너희를 다 죽여버릴 거다. 너희들 한 대로 내가 다 갚아줄 거다. 몇십 배 갚아줄 거다. 한마디 하질 않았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를 미련하다고 했겠습니다. 저게 무슨 메시아냐? 저게 뭘 인류를 구원할 거야? 저런 게 뭘 저, 저, 저런 변명도 못하고 자기 정당성도 안 주장하면서 그게 무슨, 그게 메시아냐. 전부 따돌렸습니다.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 이 부활의 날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믿어야 됩니다, 이제. 그런데요, 이런 십자가의 길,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당하다고 판결하신 거예요. 정당하다고.
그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 아닙니까? 네. 그렇게 비참하게 죽고 아무런 변명도 없이 맞으면서 욕소리 들으면서 온갖 험담을 다 들으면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셨던 그 삶을 정당하다. 그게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우리 헤브론 교회와 교우들, 우리 헤브론 교회는 예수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고자 몸부림치는 제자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살려고 시작된 교회입니다. 제가 헤브론 교회를 시작하기 전에 한 일 년 넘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교회 함부로 된 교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참 제자가 되고자 그렇게 눈물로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시작한 교회가 헤브론 교회입니다. 그런 제자를 세워두겠다. 이 강남이 변해야 우리 대한민국이 변합니다. 여기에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강남 스타일이 아니라 예수 스타일이 되어야만 마지막 한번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될 겁니다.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르. 이 마귀가 그만 안 두겠죠. 아니까. 우리 헤브론 교우들은 오직 십자가 길만이 정당한 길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 정당한 길, 이 정당한 십자가의 길, 어떤 상황에서도 치우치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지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원수가 되면 안 됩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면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부끄럽습니다. 나는 너 누구인지 모르겠다. 이 십자가의 길, 그 정당성이 어디에 있느냐를 알 때만, 그리고 오늘 정말 고백하시고 이 십자가의 길을 부활주일 감사하면서 앞으로 더 충성되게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헤브론교회, 헤브론 교우들 주님의 길을, 십자가 길을 따르고자 결단하고 모인 공동체입니다. 흔들리지 말게 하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옵소서. 세상 정신에 굴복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그것에 미혹당하거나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뿐인 인생 예수 그리스도 따라서 예수 스타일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와 부활 붙어 있음을 알고 이제 담대하게 부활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 그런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삶은 협착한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성찬식을 난 거행하고자 합니다. 주님, 살과 피를 대할 때 회개하면서 고백하면서 놀라운 영적인 부흥을 성령을 통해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순서지에 또 영상에 있는 대로 우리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삼백이십오 년 아주 그때부터 지금 해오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한 분 한 제가 선창합니다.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 다 같이 할 때만 합니다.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지으신 아버지십니다.
우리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영원히 아버지로부터 나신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빛으로부터 오신 빛이시요 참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피조된 것이 아니라 나셨기 때문에 아버지와 본질이 동일하십니다.
그분은 피조 아버지의 본질이 동일하십니다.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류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성령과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성육신하셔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본디오 빌라도에 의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사 고난을 받으시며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하여 영광 가운데 재림하시고 그의 나라는
그분의 영원 무궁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시고 생명의 부여자신 성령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아버지로부터 나오시고 아버지와 아들과 더불어 동일한 예배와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성령님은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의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교회를 믿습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위한 하나의 세례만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죽은 자들의 부활과 장차 임할 세상에서의 영생을 바라봅니다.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베푸는 이 성찬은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우리로 악한 죄를 이기게 하시고 모든 고난에서 더욱 굳세게 하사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책임을 감당케 하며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함과 영생의 소망을 확실하게 하여 무한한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찬은 천국에서 우리가 맛보게 될 영원한 식탁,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초대하신 식탁을 미리 이 땅에서 맛보는 것입니다. 이 하늘의 식탁의 자리에 오시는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이 식탁을 통하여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십시다.